김지은은 대한민국의 육상선수이며 주종목은 사백 미터와 사백 미터 허들이다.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영애를 닮은 외모로 육상 이영애로 불리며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선수다. 나이는 구십이 년생으로 전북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아버지와 어머니 모두 국가대표 육상선수 출신으로 집안 자체가 육상 집안이다. 초등학생 때 축구부 애들과 달리기 시합을 했는데 이 모습을 본 체육선생님의 권유로 육상 시합을 나가게 됐고 중학교 때 본격적으로 선수 준비를 해 중삼 때 백 미터 단거리 국가대표가 됐다. 이후 전국소년체전에서 이 년 연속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열 개가 넘는 금메달을 딸 정도로 유망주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선수로서 시련에 부딪히게 되는데 바로 치명적인 부상이었다. 선출이었던 두 부모님의 유전자 때문인지 그녀의 근육은 일반인보다 굵고 컸는데 그래서 평소에 잔부상이 많았다고 한다. 순간적인 스피드를 내며 힘이 필요한 육상이었고 더군다나 백 미터 육상은 제로백을 더욱 요구했는데 결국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이어졌고 일 년 가까이 재활과 치료를 하게 된다. 종목도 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로 바꿨으며 혹독한 훈련을 이겨내고 이천십오 년 전국대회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지만 또다시 고관절 부상을 당하게 된다. 종목까지 바꿔가며 겨우 자리 잡나 싶었더니 또다시 부상으로 시련에 부딪히자 당시 엄청난 절망감에 빠졌었다고 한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재활과 훈련을 이어갔고 또다시 금메달과 은메달을 거머쥐며 재기에 성공하게 된다. 이때 경기 영상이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며 그녀의 외모가 화제가 된 것이다. 이후 현재까지 준수한 성적을 내며 사백 미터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다. 김지은 선수는 얼굴도 얼굴이지만 뛰어난 피지컬도 큰 주목을 받았다. 키는 백육십칠 센티미터고 평소 체지방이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며 시즌 때는 칠 퍼센트까지 관리한다고 하는데 주로 몸관리는 필라테스를 자주 한다고 한다. 육상을 하면 잔부상도 많고 몸이 여기저기 아프지만 필라테스를 하면 몸이 시원해진다고 하며 여행이나 어디 놀러갈 때 마사지 도구를 무조건 챙길 정도로 평소 몸관리에 진심이라고 하는데 이런 관리 때문인지 김지은 선수는 건강미 넘치는 몸매를 자랑하며 그렇게 탄생한 그녀의 바디 프로필 사진은 완벽함을 자랑하며 큰 화제가 됐다. 확실히 육상으로 다져진 몸매라 그런지 단순 헬스로 만들어진 몸과는 급이 다른 것 같다. 김지은 선수는 현재 전북개발공사 육상단에 소속되어 있다. 앞서 소개한 김지은 선수가 육상계의 이영애라면 김민지 선수는 육상계의 카리나라는 별명이 있다. 물론 카리나 팬들은 반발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묘하게 살짝 느낌이 있긴 하다. 김민지 선수 본인은 이에 대해 부담스럽긴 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별명이라고 했으며 나중에는 부담이 점점 커지고 카리나에게 미안해서 카리나에게 사과했다고 한다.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이고 구십육 년생으로 충북 괴산에서 태어났다. 김지은 선수와 마찬가지로 중학교 때 체육선생님의 권유로 육상을 시작했으며 사백 미터와 사백 미터 허들이 주종목이다. 김민지 선수는 육상에 남다른 재능이 있지도 않았고 처음부터 빠른 건 아니었다고 한다. 오히려 남들보다 느려서 좌절을 겪었고 승부욕과 집념으로 노력을 한 케이스인데 현재는 사백 미터 부문에서 김지은 선수와 나란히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는 현역이다. 하지만 이런 그녀에게는 아픔이 있었는데 바로 고등학교 시절 심한 괴롭힘을 당했다고 한다. 알다시피 체고나 체대는 선후배 간 군기가 빡세기로 유명한데 그 정도를 넘어섰다고 한다. 숙소에서 별 이유 없이 구타는 기본이었고 훈련 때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서 맞았다고 한다. 핸드폰을 한 게 아니고 또한 선배라는 이유로 핸드폰 검사를 수시로 당했으며 심지어 화장실에서 일보는데 촬영까지 해서 놀렸다고 한다. 이외에도 선배들이 사물함을 뒤져서 김민지 선수의 물건을 쓰고 버리거나 한여름에 두꺼운 옷을 입히고 운동을 시키는 등 이 밖에도 수많은 가혹행위를 당했다고 한다. 이때 김민지 선수는 샤워장에서 몰래 울었는데 이게 트라우마가 돼서 현재도 울 때 소리내서 울지 못한다고 한다. 김민지 선수가 대중에게 노출될 수 있었던 건 아무래도 김지은 선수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다. 원래 여자 육상이라는 종목 자체가 비인기 종목이라 언론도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김지은 선수가 이영애를 닮았다고 소문이 나면서 이를 찍기 위해 취재진들이 육상 경기에 오게 된 것인데 이때 대중에겐 듣보였던 김민지 선수가 찍혔고 카리나를 닮았다며 인터넷에 퍼지게 된 것이다. 이때를 시작으로 곳곳에서 인터뷰 요청이나 러브콜을 받았고 현재는 추성훈과 김동현이 있는 소속사 본부 이엔티에 소속되어 있다. 김지은과 김민지 두 선수 모두 트랙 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선수들이다. 이 둘의 실력이 최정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외면받고 있던 육상이라는 종목을 알리고 있고 운동선수라는 버프를 빼더라도 외모와 몸매는 화제성이 충분하다고 본다. 두 선수 모두 앞으로 남은 선수 생활을 응원하며 큰 부상 없이 은퇴하길 바란다.